소장님 고생하십니다. 요거 보는 십사 번 한번 봐주십시오. 페이지 삼십사 쪽입니다. 사업을 하시다 보면 상당한 민원들이 많이 들어오죠.
예.
그리고 뭐 보니까 아까 뭐 민원 해결 능력도 좀 탁월하신 것 같고, 그래서 적극적인 행정 펼쳐주시면 감사를 드리고요. 지금 자료를 봐서는 다 필드에 나가서 하시는 거잖아요.
예.
현장에 나가서 전화를 받고 나가서 다 처리해 주시는데 혹시 필드 말고 홈페이지를 활용한 민원 처리를 한 적이 있으십니까? 제가 이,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지금 우리 철원군 상하수도 사업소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민원 처리에 된 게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.
예. 예, 예.
그 한번 화면을 한번 보여주세요. 그 단순하게 저렇게 지금 우리 화면에 나오거든요. 그거 다 서치를 해봐도 민원에 관한 내용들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지금 전주시는 상당히 깔끔하거든요. 그걸 전주시 한번 보여주세요. 전주시는 메인 화면에 바로 저렇게 나오거든요. 저걸 좀 참조를 하셔가지고 좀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도 안내를 하지만 항상 그 모든 사람들이 전화를 하는 반면에 홈페이지 검색을 해서 들어오거든요. 그 다시 한번 철원을 한번 봐주세요. 철원. 이렇게 들어오면 저 아무리 서치를 해도 그냥 현황, 사업 조직, 찾아오는 거 그런 내용밖에 없고 현실적으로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민원에 대한 어떤 홍보나 그 민원 제기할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시간이 들더라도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귀촌 귀농하시든지 외부에서 온 젊은 분들은 백 퍼센트 저 검색을 좀 하시거든요. 그래서 저거를 좀 예산을 좀 세우서라도 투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천 원 한번 확인해 봤더니 이천 원이야. 다시 한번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. 바로 요금, 저 진짜 민원인데 절대 필요한 거거든요. 저 메인 화면이. 저게 메인 화면이에요. 그래서 들어가면 뭐 자동이체 뭐 하라고 지금 다 나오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개설 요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검토해가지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능하시죠? 네, 빠른 시간 해주신다 그러면 한결 직원들의 업무 능력도 좀 높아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게 일반 필드 나가는 것 별도 하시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게 홈페이지 검색이거든요.
예.
저 이천 걸 좀 참조를 하셔가지고 개선 좀 해주실 걸 요걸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